할렐루야. 자, 오늘부터 다시 온라인 강의를 계획을 했습니다. 뭘 할까 이렇게 참으로 생각하고 그랬는데, 아무래도 필요한 내용부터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코로나십구 확산 때문에 대면이 어려워지는 때이기 때문에 이런 때에 우리가 좀 더 효율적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자, 몇 주 전에 대면 강의 때에 OBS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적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아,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노트북과 또 다른 목사님들 중에 어떤 분들의 노트북이 체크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노트북에 문제가 있는 건가? 제가 산 노트북 산 지가 이제 일 년 딱 됐는데 최신형으로 산 건데 이상하다. 아, 그래서 잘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뭐 제가 집에서 녹화하고 이러는 데 있어서는 다른 것을 쓰니까, 그리고 제 노트북을 가지고도 어, 다른 시스템과 함께 녹화를 했기 때문에 잘 됐는데 자체적 노트북 하나만을 가지고 녹화하는 문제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노트북 하나를 더 구입을 했습니다. 근데 그 노트북은 잘 활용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하다. 이게 왜 안 될까? 아, 알아봤더니까 이렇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방법, OBS 프로그램, 그 중에서 디스플레이 설정이 안 됐었는데 이 디스플레이 설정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노트북을 열겠습니다. 자, 노트북을 열었습니다. 그리고 어, OBS 프로그램을 이렇게 열어보겠습니다. 에, 열었더니까 이렇게 캄캄한 거예요. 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금 들어오도록 하려고 하는 거죠. 자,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하고요. 어, 제어판이 있습니다. 가운데쯤 제어판을 에, 누르면 네, 자, 제어판 메뉴가 올라왔어요. 보면 쓰리디 설정 관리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전역 아, 설정 옆에 프로그램 설정이 있어요. 아, 프로그램 설정을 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사용자 정의할 프로그램 선택 이렇게 열립니다. 자, 여기 저는 이미 선택했기 때문에 오비에스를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열리는데요. 체크가 되어 있는데 이게 체크가 안 되면 여기 눈금을 눌러서 찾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 없으면 추가를 눌러서 찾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그 밑에 내려와서 이, 프로, 이, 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본 그래픽 프로세서 선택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에서는 통합 그래픽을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통합 그래픽을 체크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적용을 누르십니다. 자, 그리고 나갑니다. 그리고 어, 클릭을 해보죠. 프로그램, OBS 프로그램을 열어보겠습니다. 아, 그랬더니까 이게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열려요. 근데 이렇게 했는데도 이 디스플레이가 열리지 않는 분이 있으면 다시 덮겠습니다. 프로그램을 어, 접고요. 다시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쭉 내려가서 디스플레이 설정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설정을 클릭을 하고 어, 다시 정렬 쭉 이렇게 오른쪽 쭉 룰을 따라서 내려가다 보면 그래픽 설정이라고 나옵니다. 그래픽 설정을 클릭을 하겠습니다. 네, 그래픽 설정. 그렇게 했더니까 요런 메뉴가 다시 뜹니다. 찾아보기 밑에 저는 이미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선택이 되어 있는데 선택이 되어 있지 않은 분은 찾아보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프로그램에서 찾아야 되겠죠. 어, C 드라이브에 있으니까 C 드라이브 프로그램. 네, 그리고 OBS 프로그램이죠. 오비에스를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네, 다시 클릭을 하고 육십사 피트를 열었더니까 여기 실행 파일이 있네요. 응용 파일을 클릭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들어오면서 옵션과 제거가 있어요. 그러면 예, 옵션을 예, 이게 만약에 이 메뉴가 뜨지 않았으면 이것을 다시 이렇게 클릭을 하면 옵션 메뉴가 뜹니다. 옵션 예, 클릭을 해서 어, 그래픽 사양에 대한 얘기인데요. 절전, 두 번째는 절전을 저장을 합니다. 자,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예, 절전을 저장을 합니다. 절전이 됐네요. 자, 이렇게 하고요. 어, 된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나가겠습니다. 에, 나왔어요. 자, 그리고 OBS 프로그램을 열어보겠습니다. OBS 프로그램을 열면 아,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요 지금 디스플레이는 요 화면 전체가 이 화면에 들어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내용을 작업을 하게 될 때에 다 적용이 되고 녹화가 되는 겁니다. 디스플레이가 안 될 때에 어떻게 할 것인가를 오늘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